안녕하세요. 정블랑입니다. 오늘은 킹니니들을 위해 원소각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원소각성을 알아보기 전에 천명이라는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고 갑시다. 천명에는 야사카니의 곡옥, 야타의 거울, 쿠사나기의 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한국 서버에서 쿠사나기 이 검을 쓰는 사람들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넘어갑시다. 야사카니의 곡옥은 경기장에서 메테오 같은 게 떨어지는데 그거입니다. 야타의 거울과의 차이점은 야사카니의 곡옥은 메테오로 전체 딜을 내는 반면 야타의 거울은 앞열에 블레이저를 내뿜습니다. 이거는 취향 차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써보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소각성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청룡, 주작, 현무, 백호이진 네 개의 원소판을 열어줍시다. 원소판 레벨업을 더 할 수 있긴 한데 효율이 그닥이라 레벨 사까지만 추천드립니다.
Gets kick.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화속성을 많이 쓰기 때문에 원소판에다가 화속성 최대한으로 많이 우겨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누르시면 핵심석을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연마를 통해 상단 하단의 속성을 부여할 수 있는데 화속성이 주로 쓰기 때문에 네 개를 화속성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운 좋으면 만조가 적게 들고 운이 나쁘면 살짝 기분이 나빠집니다. 핵심석을 업그레이드 해줄 수가 있는데 세 번째 업그레이드부터는 최소 무기각성을 한 상태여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 인지해주세요. 왼쪽 화면에 보시면 속성 레벨이 있는데 핵심석 세 번째에서 네 번째 넘어갈 때 화속성 레벨 백이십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원소석으로는 백이십까지 못 찍습니다. 이럴 경우 찬란한 원소석이 필요한데 이벤트를 통해 찬란한 원소석을 얻게 되면 화속성을 얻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찬란한 원소석은 애증캐나 캐리하는 캐릭에다가 넣어주는데 그렇게 되면 다른 캐릭들이 화속성 레벨이 모자르게 됩니다. 이럴 땐 꼼수가 있는데 찬란한 원소석들을 빼서 다른 캐릭에 넣고 핵심석 업그레이드 한 다음 다시 빼서 캐리하는 캐릭에다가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원소판에 속성별로 넣으실 때 원소진 활성화의 옵션이 안 떠있으면 잘못 넣으신 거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